튼살크림.
좋아요.
얼마예요, 근데?
좋은 거는 뭐 진짜 한 십만 원대 하지 않나?
<laughs> 그렇구나.
메이크업, 메이크업 값이죠, 메이크업 값.
이 근데 이거 나 궁금한 게 이거 효과 있나요?
이게 근데 저, 저도 그렇게 좀 비싼 거 받아봤는데 트더라고.
틀 살은 다 트, 뭘 어떻게든 다 트고 안 틀 살은 어떻게 안 해도 다 안 트고.
어. 음, 음.
이게 만삭이 여름이면은 이제 안 바르게 되지.
음, 나, 나.
나, 나.
어, 저 이거 선물 받았는데 생각지도 못한 선물이어서 좋긴 했지만 여름이어서 조금 문제였다는 거.
그 여름 찐덕찐덕해요?
어.
아,
쫀득 찐득찐득하고 막, 어.
너 지금 샤워하고 이 날씨 샤워하고 나와서 보습크림 전체 바른다고 생각해봐.
어, 어, 그 느낌이야.
아, 아니 아니 싫어. <laughs>
저도 조금 발랐어요. 왠지 나는 안 발라도 발라도 틀 것 같아가지고 조금 발랐는데 어? 안 트는 거야. 아, 잘 안 발랐는데.
오, 오.
그러니까 중기 이후 또 미친 듯이 뜨잖아.
아, 진짜 아니 한 팔 개월, 구 개월 됐다도 안 트는 거예요.
그래. 아, 진짜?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때, 오,
어머, 나는 우리 엄마도 텄기 때문에 난 트겠다.
어, 어, 어.
그리고 살쪘을 때도 텄던 게 있어가지고 트겠다 했는데 안 트는데 알고 보니까 내 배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보이잖아.
음, 음. 밑에 나와 있잖아, 밑에.
밑에 다 터져 있는 거야.
안 보여. 이게 안 보여.
배꼽 밑으로 다 이게 터져 있어.
어. 안 보여. 여긴 안 보이는데 이거 우리가 밑에 이렇게 이렇게 내려다볼 수 없잖아.
뭐, 못 보잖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럼 거울을 보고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그치.
거울 보고 배 이렇게 들어서 봤지.
어, 어, 어.
어, 이게 뭐야? 이러고 놀라는 거지.
맞아, 완전 터가지고. 음.
그랬구나.
어. 근데
좌절했겠네.
이거는 레이저로 지져야 된다 이거지.
나는 나는 너무 너무 간지럽길래.
아, 왜 이렇게 간지럽지? 막 이렇게.
어. 너무 간지럽길래 남편한테 발라달라고 했더니 알고 봤더니 거 밑에가 다 터 있었던 거죠.
안 보이는데 터 있어.
어, 어.
항상. 가슴도 트고.
그니까 그니까.
가슴 타요?
음.
가슴도 커지잖아.
음.
음, 가슴 트는 건 몰랐네.
가슴도 터요.
살짝, 어, 살짝씩 터져 있어.
음.